세 개 차로인데요. 일, 이 차로는 직진하는 거고요. 세 번째 차로는 쭉 가서 오른쪽으로 빠집니다. 블박차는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. 삼 차로는 제한속도 칠십 도로예요. 이곳에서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. 칠십 도로 시원스럽게 달리는데요. 일 차로에 있던 차가 대각선으로 쑥 들어옵니다. 저 차 피하다가, 아이 참나. 아니 저 차는 왜 그렇게 들어온대요? 저 차도 일 차로에서 삼 차로로 해서 우측으로 빠지려고 그랬는지 아니면은 아, 직진 차로가 좀 막히니까 삼 차로 쭉 가다 다시 들어올는지 그건 모르겠어요. 그런데 여기서요, 앞차랑 충분한 거리를 두고 가고 있죠? 앞차랑 여유 있게 삼 차로 쭉쭉 빠져요. 그런데 저기 일 차로에 있던 차 대각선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깜빡이 켰지만 뒤에서는 안 보이잖아요. 저 깜빡이 켰더라도 요 차에 가려서 안 보이죠? 블박차 쭉 칠십 도에 가고 있는데 이렇게 들어오면은 피할 수 있겠습니까? 저 차 피하다가 오른쪽 꽝꽝꽝꽝꽝. 아, 이번 사고에 대해서 상대측 보험사는 비접촉이다, 칠십 대 삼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? 칠십 대 삼십 적당하다. 상대차 백 퍼센트여야 된다. 블박차에게도 십 내지 이십 있다. 투표 시작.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상대 대각선으로 들어온 차 백 퍼센트 잘못이어야 된다라는 의견이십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런데 이럴 때 정말 어렵습니다. 이게 과연 백 대 영이 나올까? 법원에 갔을 때 과감한 판사 만나면 백 대 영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과감하지 않은 판사라면 어떤 얘기를 할까요? 세 개 차로인데 일, 이 차로는 좀 차가 막혀요. 차가 막히면 물론 저기 요, 요 차 안 보여요. 일 차로, 이 차로 도는 차는 안 보입니다. 그러나 좀 혹시 이렇게 차가 막히면 차들이 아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차들도 물론 직진할 차들은 순서를 기다려야 돼요. 근데 가끔 가끔 얄미운 네 옆으로 옆으로 왔다가 쇽 해서 이렇게 이런 이런 차들, 예, 그런 차들도 얌체 차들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. 또는 가다가 아이 나 그냥 오른쪽으로 해서 빠져서 다른 데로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차들도 있을지 않겠느냐. 그런 차에 대비해서 여기가 바리케이트가 있으면은 이 차로 삼 차로 바리케이트 있으면 못 넘어와요. 그게 없으니까 차가 넘어오려면 얼마든지 넘어올 수 있으니까 좀 불안하지 않느냐. 그러면 이럴 때는 칠십까지 다 내지 말고 좀 속도를 줄여서 혹시라도 뭐가 들어오면 빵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갔더라면 하면서 블박차한테 십 내지 이십 있다고 할 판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칠십 도에서 내가 얼마나 더 천천히 갈까요? 옆에 있는 차들이랑 같이 기차놀이 할 수는 없는 거죠. 이럴 때 칠십이면 한 시속 한 사십? 사십 가더라도 저렇게 들어오면 피할 수 있나요? 상대차 보이는 게 언제쯤인가요? 여기서 가다가 이때 사십을 지켰어도 못 피하겠죠. 그래서 저, 저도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인과 마찬가지로 백 대 빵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법원에서는 아, 저럴 때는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교통의 흐름 좀 맞춰야 되지 않나요? 그런 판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얼마만큼 교통의 흐름을 맞춰야 될까요? 거기에 대한 해답은 없이. 이번 사고는 백 대 영일지 아닐지 법원에서 판단받아 보십시오. 백 대 영이 옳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판사가 아, 좀 혹시 대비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야 하면서 블박차의 잘못이 있다고 한다면 항소심까지 가보십시오. 다만 여러분들 이런 경우 옆엔 차가 막히고 내가 가는 길은 쭉 뚫렸을 때 그때 혹시에 대비하면서 마음에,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제한 속도까지 다 내지 마시고요. 좀 속도를 좀 낮춰서 혹시 튀어나오면 빵 하면서 내가 멈출 수 있다는 그런 마음 자세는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